빈예서, 트로트 챔피언에서 소속사 관련 충격적 비밀을 폭로, 방송 관계자들을 침묵시킨 그 이야기는? 2025년 8월 6일 목요일 밤, 대한민국 대중음악계는 가수 빈예서의 단 한 번의 무대로 인해 격렬한 파장을 겪었습니다. 생방송 트로트 챔피언의 무대에선 그녀는 평소에 밝고 사랑스러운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났고, 마이크를 통해 쏟아낸 노래는 단순히 시청률을 넘어 산업 전체의 근간을 뒤흔들었습니다. 관객과 방송 관계자 모두를 얼어붙게 한 그날의 이야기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숨겨진 진실, 한 편의 노래, 하나의 폭로. 리허설부터 심상치 않은 곡이 나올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지만 실제 무대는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흰 터틀넥과 베이지 원피스 차림의 그녀는 미소 속에 알 수 없는 긴장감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첫 소절이 시작되자 무대는 익숙한 트로트 멜로디 대신 어둡고 절제된 비트가 흐르는 전혀 다른 장르로 변했습니다. 검은 불빛 아래 갇힌 작은 내 그림자. 내가 웃을 때마다 내 목소린 잘려나갔어. 자신이 겪은 아픔을 직설적으로 고백하는 가사는 관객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어 LED 스크린에 별표 별표 조작된 미소, 봉인된 내 이름. 오늘 밤 나는 계약서를 불태운다 별표 별표라는 세 줄의 가사가 터져나왔을 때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노래 가사가 아닌 소속사와의 갈등을 암시하는 충격적인 폭로였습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못했고 카메라는 큐시트를 벌인 채 그녀의 흔들리는 눈빛과 목소리를 쫓기에 바빴습니다. 무대 밖으로 이어진 파장, 팬덤의 해방 선언. 방송이 끝난 직후 무대 뒤에서 기 노래는 제 뒷모습까지 포함한 전부라는 빈예서의 고백은 팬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이와 함께 리허설 당시 기가사 빼라는 소속사 관계자의 목소리가 담긴 유출 영상이 퍼지며 여론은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소속사의 공식 해명에도 불구하고 실무자들의 메신저 대화 내용이 캡처되어 공개되자 팬들은 그녀의 폭로를 해방 선언으로 받아들이며 전폭적인 지지를 보냈습니다. 팬들은 우리는 무대를 보고 판단하겠다는 단순한 문장으로 그녀에 대한 신뢰를 표명했고 자발적으로 거리에 임시 무대를 설치하는 버스킹 이벤트를 개최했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그녀는 오로지 통기타 하나에 의지해 다시 한번 숨겨진 진실을 불렀고 이 무대는 3만 개의 휴대폰 불빛으로 가득 찼습니다. 한 가수의 투쟁, 산업 변화의 도화선이 되다. 이 작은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구조적 모순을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빈예서의 용감한 고백은 문화체육관광부와 공정거래위원회가 창작권과 표준계약서 재정비를 검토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학계에서는 트로트 장르의 저항성이라는 새로운 연구 주제가 등장했고 업계 관계자들은 이 사건을 기점으로 빈예서 이전 by 과 빈예서 이후 AY로 연대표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트로트 요정이라는 틀에 갇히지 않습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억압된 자의식을 되찾고 불투명한 시스템의 정면으로 맞서 싸우는 가장 용감한 창작자가 되었습니다. 결론, 숨을 참지 않고 노래할 수 있는 세상. 버닝킹 무대에서 빈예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노래를 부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숨을 참지 않고 노래할 수 있는 세상. 그녀의 목소리가 닿는 곳마다 무대가 만들어지고 팬들의 진심이 모여 새로운 역사가 쓰이고 있습니다. 이제 그녀의 팬들은 더 이상 다음 무대를 조급하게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제 자신들이 직접 무대를 만드는 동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빈예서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닌 정의롭고 투명한 세상을 향한 간절한 외침입니다. 가수 빈예서 트로트 챔피언 무대에서 폭로성 신곡 발표. 업계 전반의 파장. 2025년 8월 6일 가수 빈이 트로트 챔피언 생방송 무대에서 파격적인 신곡 숨겨진 진실을 공개하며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에 거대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는 단순한 신곡 발표를 넘어 소속사와의 갈등을 암시하는 가사와 연출로 해방 선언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업계 전반에 걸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조작된 미소, 봉인된 내 이름. 한 곡으로 뒤바뀐 판도. 숨겨진 진실은 기존의 밝고 경쾌한 트로트 요정 이미지와는 완전히 다른 서정 대신 절규와 직설적인 가사를 담고 있었습니다. 조작된 미소, 봉인된 내 이름. 오늘 밤 나는 계약서를 불태운다우는 가사가 폭발적인 화이트아웃 효과와 함께 터져나오자 스튜디오의 모든 관계자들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는 아티스트가 창작의 자유를 위해 시스템의 정면으로 맞서는 전례 없는 퍼포먼스였습니다. 숨을 참지 않고 노래할 수 있는 세상. 방송 직후 유출된 리허설 영상에서는 소속사 관계자가 가사를 빼라, 너무 직설적이다라고 말하는 목소리가 선명하게 담겨 있었고 이는 빈의 진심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빈은 무대가 끝난 후 숨을 참지 않고 노래할 수 있는 세상을 원한다는 짧고 강렬한 메시지를 남기며 현장을 떠났습니다. 그의 용감한 선언은 팬덤을 넘어 일반 대중에게까지 깊은 공감을 얻었고 소속사와 공정위 등은 창작권 갈등과 표준계약서 재정비에 대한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무대의 주인은 아티스트다. 이 모든 사건의 시작은 내 노래는 나의 이야기다라는 빈의 간단한 한 문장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진솔한 목소리로 산업의 구조와 고정관념을 한꺼번에 흔들었고 팬들은 그녀의 진심에 응답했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버스킹 무대에서 3만 명이 넘는 팬들은 숨겨진 진실을 함께 합창하며 이제는 우리가 무대를 만든다는 자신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빈의 행동은 트로트 장르의 저항성을 새롭게 재발견하게 했으며 2020년대 한류가 공감과 투쟁이 서사로 진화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빈에서 숨겨진 진실로 트로트계의 혁명을 일으키다. 2025년 8월 6일 트로트 챔피언 생방송 무대에서 가수 빈예서가 선보인 파격적인 자작곡 별표 별표 숨겨진 진실 별표 별표 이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페이지를 썼습니다. 기존의 밝고 경쾌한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솔직하고 직설적인 가사가 담긴 이 곡은 단순한 컴백을 넘어 소속사와의 갈등을 폭로하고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구조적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린 혁명적 사건이었습니다. 예상을 뒤엎은 폭로 선언의 무대. 빈예서가 숨겨진 진실의 첫 소절을 떼는 순간 무대와 객석의 공기는 얼어붙었습니다. 조작된 미소, 봉인된 내 이름. 오늘 밤 나는 계약서를 불태운다는 가사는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음악적 시도가 아닌 아티스트가 자신의 진심을 담아 던진 폭로 선언이었으며 온라인은 순식간에 샵사인 빈예서 해방선언 등의 해시태그로 들끓었습니다. 숨겨진 진실이 촉발한 사회적 파장. 무대 이후 공개된 리허설 영상과 실무자들의 메신저 대화 내용은 소속사가 곡의 가사를 수정하려 했다는 사실을 폭로하며 여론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팬들은 자발적 거리 버스킹, 연합기부 모금 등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였고 음원 차트 1위를 기록하며 아티스트를 지지했습니다. 이러한 파장은 방송계와 공정거래위원회, 국회까지 영향을 미쳐 표준계약서 재정비 논의를 이끌어냈습니다. 진심이 만든 새로운 역사. 빈예서는 숨을 참지 않고 노래할 수 있는 세상을 원한다며 팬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무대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통기타 하나만으로 숨겨진 진실을 부르는 그녀의 모습은 3만 명의 관객과 함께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이 사건은 한 가수의 용감한 행동이 거대한 시스템 변화를 촉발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빈예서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로 진실을 이야기하고 용기를 나누는 가장 용감한 창작자로 기억될 것입니다. 가수 빈예서 숨겨진 진실로 가요계의 혁명을 일으키다.
2025년 8월 6일 가수 별표 별표 빈 별표 별표 이 생방송 트로트 챔피언에서 신곡 숨겨진 진실을 공개하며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기존의 밝고 경쾌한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직설적이고 강렬한 가사와 퍼포먼스는 모두에게 충격을 안겼고, 이는 단순한 컴백이 아닌 별표 별표 해방선언 별표 별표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예측을 깬 파격적인 무대. 빈은 흰 터틀넥과 베이지색 원피스라는 전형적인 트로트 요정 스타일링으로 등장했지만 그의 표정과 첫 소절은 모든 이의 예상을 깨뜨렸습니다. 내 목소린 잘려나갔어, 조작된 미소, 봉인된 내 이름과 같은 가사는 서정적인 기존 레퍼토리와 대척점에 서 있었습니다. 후렴 직전, 오늘 밤 나는 계약서를 불태운다는 가사가 폭발적인 화이트 아웃 효과와 함께 터져나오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숨겨진 진실의 여파, 시스템의 붕괴. 방송 직후 숨겨진 진실의 무대 영상은 이건 컴백이 아니라 폭로다라는 자극적인 문구와 함께 유튜브에 업로드되어 12분 만에 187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이어 리허설 중 기가사 빼라는 소속사 관계자의 대화가 담긴 유출 영상이 퍼지자 여론은 순식간에 돌아섰습니다. 보이콧이 아니라 해방선언이라는 응원 태그가 팬덤을 넘어 일반 대중에게까지 확산되었고, 음원은 공개 다음 날 일간 차트 1위를 차지했습니다. 빈에서 트로트 챔피언에서 소속사 관련 충격적 비밀을 폭로, 방송 관계자들을 침묵시킨 그 이야기는 2025년 8월 6일 목요일 밤 대한민국 대중음악계는 가수 빈예서의 단 한 번의 무대로 인해 격렬한 파장을 겪었습니다. 생방송 트로트 챔피언의 무대에선 그녀는 평소에 밝고 사랑스러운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났고, 마이크를 통해 쏟아낸 노래는 단순히 시청률을 넘어 산업 전체의 근간을 뒤흔들었습니다. 관객과 방송 관계자 모두를 얼어붙게 한 그날의 이야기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숨겨진 진실, 한 편의 노래, 하나의 폭로. 리허설부터 심상치 않은 곡이 나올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지만 실제 무대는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흰 터틀넥과 베이지 원피스 차림의 그녀는 미소 속에 알 수 없는 긴장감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첫 소절이 시작되자 무대는 익숙한 트로트 멜로디 대신 어둡고 절제된 비트가 흐르는 전혀 다른 장르로 변했습니다. 검은 불빛 아래 갇힌 작은 내 그림자. 내가 웃을 때마다 내 목소린 잘려나갔어. 자신이 겪은 아픔을 직설적으로 고백하는 가사는 관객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어 LED 스크린에 별표 별표 조작된 미소, 봉인된 내 이름. 오늘 밤 나는 계약서를 불태운다 별표 별표라는 세 줄의 가사가 터져나왔을 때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노래 가사가 아닌 소속사와의 갈등을 암시하는 충격적인 폭로였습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못했고 카메라는 큐시트를 벌인 채 그녀의 흔들리는 눈빛과 목소리를 쫓기에 바빴습니다. 무대 밖으로 이어진 파장, 팬덤의 해방 선언. 방송이 끝난 직후 무대 뒤에서 기 노래는 제 뒷모습까지 포함한 전부라는 빈예서의 고백은 팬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이와 함께 리허설 당시 기가사 빼라는 소속사 관계자의 목소리가 담긴 유출 영상이 퍼지며 여론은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소속사의 공식 해명에도 불구하고 실무자들의 메신저 대화 내용이 캡처되어 공개되자 팬들은 그녀의 폭로를 해방 선언으로 받아들이며 전폭적인 지지를 보냈습니다. 팬들은 우리는 무대를 보고 판단하겠다는 단순한 문장으로 그녀에 대한 신뢰를 표명했고 자발적으로 거리에 임시 무대를 설치하는 버스킹 이벤트를 개최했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그녀는 오로지 통기타 하나에 의지해 다시 한번 숨겨진 진실을 불렀고 이 무대는 3만 개의 휴대폰 불빛으로 가득 찼습니다. 한 가수의 투쟁, 산업 변화의 도화선이 되다. 이 작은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구조적 모순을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빈예서의 용감한 고백은 문화체육관광부와 공정거래위원회가 창작권과 표준계약서 재정비를 검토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학계에서는 트로트 장르의 저항성이라는 새로운 연구 주제가 등장했고 업계 관계자들은 이 사건을 기점으로 빈예서 이전 by 과 빈예서 이후 AY로 연대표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트로트 요정이라는 틀에 갇히지 않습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억압된 자의식을 되찾고 불투명한 시스템에 정면으로 맞서 싸우는 가장 용감한 창작자가 되었습니다. 결론, 숨을 참지 않고 노래할 수 있는 세상. 버닝킹 무대에서 빈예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노래를 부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숨을 참지 않고 노래할 수 있는 세상. 그녀의 목소리가 닿는 곳마다 무대가 만들어지고 팬들의 진심이 모여 새로운 역사가 쓰이고 있습니다. 이제 그녀의 팬들은 더 이상 다음 무대를 조급하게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제 자신들이 직접 무대를 만드는 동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빈예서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닌 정의롭고 투명한 세상을 향한 간절한 외침입니다. 가수 빈예서 트로트 챔피언 무대에서 폭로성 신곡 발표. 업계 전반의 파장. 2025년 8월 6일 가수 빈이 트로트 챔피언 생방송 무대에서 파격적인 신곡 숨겨진 진실을 공개하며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에 거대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는 단순한 신곡 발표를 넘어 소속사와의 갈등을 암시하는 가사와 연출로 해방 선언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업계 전반에 걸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조작된 미소, 봉인된 내 이름. 한 곡으로 뒤바뀐 판도. 숨겨진 진실은 기존의 밝고 경쾌한 트로트 요정 이미지와는 완전히 다른 서정 대신 절규와 직설적인 가사를 담고 있었습니다. 조작된 미소, 봉인된 내 이름. 오늘 밤 나는 계약서를 불태운다우는 가사가 폭발적인 화이트아웃 효과와 함께 터져나오자 스튜디오의 모든 관계자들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는 아티스트가 창작의 자유를 위해 시스템의 정면으로 맞서는 전례 없는 퍼포먼스였습니다. 숨을 참지 않고 노래할 수 있는 세상. 방송 직후 유출된 리허설 영상에서는 소속사 관계자가 가사를 빼라, 너무 직설적이다라고 말하는 목소리가 선명하게 담겨 있었고, 이는 빈의 진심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빈은 무대가 끝난 후 숨을 참지 않고 노래할 수 있는 세상을 원한다는 짧고 강렬한 메시지를 남기며 현장을 떠났습니다. 그의 용감한 선언은 팬덤을 넘어 일반 대중에게까지 깊은 공감을 얻었고, 소속사와 공정위 등은 창작권 갈등과 표준계약서 재정비에 대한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무대의 주인은 아티스트다. 이 모든 사건의 시작은 내 노래는 나의 이야기다라는 빈의 간단한 한 문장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진솔한 목소리로 산업의 구조와 고정관념을 한꺼번에 흔들었고, 팬들은 그녀의 진심에 응답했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버스킹 무대에서 3만 명이 넘는 팬들은 숨겨진 진실을 함께 합창하며 이제는 우리가 무대를 만든다는 자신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빈의 행동은 트로트 장르의 저항성을 새롭게 재발견하게 했으며 2020년대 한류가 공감과 투쟁이 서사로 진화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빈에서 숨겨진 진실로 트로트계의 혁명을 일으키다. 2025년 8월 6일 트로트 챔피언 생방송 무대에서 가수 빈예서가 선보인 파격적인 자작곡 별표 별표 숨겨진 진실 별표 별표 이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페이지를 썼습니다. 기존의 밝고 경쾌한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솔직하고 직설적인 가사가 담긴 이 곡은 단순한 컴백을 넘어 소속사와의 갈등을 폭로하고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구조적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린 혁명적 사건이었습니다. 예상을 뒤엎은 폭로 선언의 무대. 빈예서가 숨겨진 진실의 첫 소절을 떼는 순간 무대와 객석의 공기는 얼어붙었습니다. 조작된 미소, 봉인된 내 이름. 오늘 밤 나는 계약서를 불태운다는 가사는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음악적 시도가 아닌 아티스트가 자신의 진심을 담아 던진 폭로 선언이었으며 온라인은 순식간에 샵사인 빈예서 해방선언 등의 해시태그로 들끓었습니다. 숨겨진 진실이 촉발한 사회적 파장.
무대 이후 공개된 리허설 영상과 실무자들의 메신저 대화 내용은 소속사가 곡의 가사를 수정하려 했다는 사실을 폭로하며 여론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팬들은 자발적 거리 버스킹, 연합기부 모금 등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였고 음원 차트 1위를 기록하며 아티스트를 지지했습니다. 이러한 파장은 방송계와 공정거래위원회, 국회까지 영향을 미쳐 표준계약서 재정비 논의를 이끌어냈습니다. 진심이 만든 새로운 역사. 빈에서는 숨을 참지 않고 노래할 수 있는 세상을 원한다며 팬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무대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통기타 하나만으로 숨겨진 진실을 부르는 그녀의 모습은 3만 명의 관객과 함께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이 사건은 한 가수의 용감한 행동이 거대한 시스템 변화를 촉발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빈에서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로 진실을 이야기하고 용기를 나누는 가장 용감한 창작자로 기억될 것입니다. 가수 빈에서 숨겨진 진실로 가요계의 혁명을 일으키다. 2025년 8월 6일 가수 별표 별표 빈 별표 별표 이 생방송 트로트 챔피언에서 신곡 숨겨진 진실을 공개하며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기존의 밝고 경쾌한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직설적이고 강렬한 가사와 퍼포먼스는 모두에게 충격을 안겼고, 이는 단순한 컴백이 아닌 별표 별표 해방선언 별표 별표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예측을 깬 파격적인 무대. 빈은 흰 터틀넥과 베이지색 원피스라는 전형적인 트로트 요정 스타일링으로 등장했지만 그의 표정과 첫 소절은 모든 이의 예상을 깨뜨렸습니다. 내